1월 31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. 여호수아 2장 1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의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. 아멘. 라합 기생이 정탐꾼들을 보호해 주고 그들에게 도망갈 기회를 허락하심을 통해서 그들의 가족이, 그들의 형제가 다 구원을 받는 은혜를 받는 귀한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마우신 주님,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이 함께해 주옵소서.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마음속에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모시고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은혜를 증거하며 살아가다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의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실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나가다가 만사 형통하는 귀한 은혜가 체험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